네, 안녕하세요. 블루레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거 과일, 과일 생크림 와플? 과일 와플? <laughs> 일단 그걸 만들어 볼 텐데요. 준비물은 어, 생크림 준비해 주세요. 생크림이 이게 없으면 저는 별깍지 생크림을 준비했는데 어, 이런 깍지랑 짤주 그런 게 없으시다면은 그냥 생, 어, 천점에다가 목공풀 섞으신 다음에 어, 지퍼백에 넣어서 준비해도 상관없고요. 그냥 천사람도 준비해도 상관없는데 위에 생크림을 짤 거이기 때문에 이게 없으시다면 지퍼백에 생크림이랑 목공풀 섞어가지고 간단한 생크림 만드시는 게 가장 좋을 듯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과일 와플이랑 그 다음에 키위 와플을 만들 거니까 그 두 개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일 차랑 이 차 채색 파스텔 준비해주세요. 근데 일 차는 이게 베이스가 황토 색깔이어가지고 일 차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이 차만 준비할게요. 그 다음에 와플 몰드랑 천사점토, 황토 색깔 물감 준비해주세요. 일단은 저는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어요. 이걸 굳혀, 어, 만들어 놓고 몰드에 찍은 다음에 굳혀주세요. 일단은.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와플 몰드가 없으시다면요, 수세로 만들어 상관은 없습니다. 이거는 비사사 와플 몰드인데요. 이거는 교환하면서 받은 건데 제가 그 몰드를 만든 거예요. 액상 실리콘 몰드로. 이거를 이젠 채색을 해볼 텐데 일단은 이 차만 하도록 하겠고요. 아, 맞다. 네, 칼도 준비해주세요. 여기 중에서 제일 가운데를 잘라주세요. 가운데를 반으로 잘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채색을 할 거예요. 이렇게 됐으면요, 반으로 딱 나눠졌어요. 얘가 아닌가? 잠시만. 좀 정확한 반은 아니네요. 어떡해? 그렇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죠. 제가 잘못 자른 거니까. 그 다음에 채색용 파스텔로 일단은 전체적인 면을 칠해주시고 중간중간에 구음 표현 좀 해주세요. 끝부분 쪽에 구음 표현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. 이렇게 벌써 됐어요. 색 차이가 나죠? 그냥 밋밋하게 하실 수도 있는데 너무 밋밋할 것 같아가지고 채색을 하는 겁니다. 어머나, 이거 너무 많이 했다.
저처럼 이렇게 너무 많이 하시면은요 안 예뻐요. 이렇게 채색을 해주셨고요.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빼고 이걸로 여기다가 생크림 끝부분 쪽만 끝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짜주세요. 이렇게. 어머나, 조심스러워 이렇게 잘 짜주셔야 돼요. 여기를 그냥 천장으로 채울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얘를 생크림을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어머나 잠시만, 이거 어떡해. 여기가 좀 이상해. 그 다음에 위에다가 또 이거를 붙여주세요. 예, 올려주세요. 올려주시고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생크림 표현이 되는데 너무 생크림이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여기 생크림이 너무 안 나왔어. 어머나, 여기 생크림 좀 넣어줄게요. 더. 넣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줬고요. 근데 여기 너무 나왔다. 망한 것 같아. 벌써부터. 일단 이렇게 해줬고요. 잠시만요. 이렇게 해줬고요. 위에도 생크림을 짜줄게요. 어머나, 잠시만. 어? 괜찮을 거죠? 괜찮겠죠? 그 생크림을 짜줬는데 별로 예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아 맞다, 핀셋도 준비해주시고요. 옆에 놔둬놓고서 준비물 소개 때 안 해드렸네. 어머나, 이거를 키위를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주세요. 올려주세요. 이렇게 와플이 한 개 완성이 되었고요. 어머나, 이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
크기가 큰 쪽에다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크기를 맞춰서 자를게요. 이렇게 저쪽을 크기 맞춰서 대충 잘랐는데 섬세하게 보면서 맞춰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여기다가 또 생크림을 짜줄게요. 손에 이것저것 다 묻었어. 이렇게 짜줍니다. 이쪽이, 어머나, 이쪽이 너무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낮게 짰다고 해야 되나? 낮게 짰다고 해야 되나? 아, 지금 손을 구부리면 안 되는데, 엄지손가락 구부리면 안 되는데 지금 구부리게 될 수밖에 없어 지금. 이렇게 짜줬고요. 이것도 위에다가 올려줄게요. 올려주고 살짝만 눌러주세요. 근데 이게 너무, 이건 너무 높고 이게 너무 낮은 것 같아요. 크기 차이가. 얼추 비슷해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줬고요. 여기다가 또 생크림을 짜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 접시에다가 올릴 건데 이렇게 놔둘 거니까, 이렇게 놔둘 거니까 여기다가 짜야 되겠죠? 이렇게 짰어요. 오, 잘 짰어요 이번에는. 그 다음에 딸기 토핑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얘는 이쪽. 어머나, 어머나, 안 돼. 제발 그러지 마. 비스듬하게 여기다 뒀습니다. 오, 잘 됐다. 근데 이것만 뜨는데 팔 분이나 걸렸어. 어머나, 잘 됐는데 잠시만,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해줬고요. 네, 잘 된 것 같기도 하네요. 확대시켜볼게요. 이렇게 됐습니다. 닫기가 좀 그래가지고 확대를 시키는 게 낫겠어요. 이렇게 잘 완성이 되었고요. 생크림 표현도 잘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놔둬볼게요. 이렇게 되었고요. 그러면은 이상으로 블루레몬의 어, 과일 생크림 와플 만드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